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0년 5월 둘째 주 5월 9일부터 15일까지입니다. 예. 자, 이번 주 몇 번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아마도 올해에서 가장 큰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때입니다. 수성의 대모험도 아직 안 끝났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5월 첫째 주는 좀 쉬어가는 주였고요. 둘째 주가 진짜입니다. 자, 5월의 가장 중요한 천체 구조이자 transit이자 올해 2020년 전체로 봤을 때도 가장 중요한 그런 구간입니다. 자, 2020년에 헤비급 트랜지션 4번 정도가 있는데 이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1월 12일에 다시죠. 이제 지겨울 거예요. 토성명왕성 회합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3월 말에서 4월 초로 지나가는 자, 화목합의, 화토합의, 목명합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벌어지는 그때, 그게 두 번째였고요. 그리고 이제 5월 둘째 주에 무슨 일이 있냐 하면은, 자, 토성과 목성과 금성이 3, 4일 상관으로 동시에 역행에 접어들게 돼요. 자, 5월 11일에 토성이 역행정지, 그리고 이틀 후에 금성이 역행정지를 시작을 하고, 5월 14일에는 목성이 역행정지를 시작을 합니다. 이게 그 점성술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이게 뭐 특별한 일이야? 싶겠지만요. 확률적으로 엄청 드문 일이란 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행성의 겉보기 운동상 정지라는 게 점성술의 transit에서 그 실제 우리 개인들이 겪는 사건이나 변화로 이어지는 가장 강력한 현상입니다. 근데 이 행성 정지라는 게 일주일 안에 세 번, 그러니까 세 행성이 동시에 이렇게 정지를 한 경우가 찾아보기가 되게 드물어요. 이 올해 5월 둘째 주 이전에 언제 있었냐면은 2014년 3월 초에 한번 있었어요. 화성하고 토성하고 목성이 5일 정도 내 기간에 몰려서 정지를 했었어요. 이때 개인들이 각각 다른 일을 겪었겠지만 제일 이때 유명한 일은 러시아의 사주로 우크라이나 크림반도가 분열 독립을 선언해서 아주 오래간만에 유럽에서 국경이 바뀐 일이 있었죠. 어쨌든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근데 짧은 기간 안에 세 번, 세 개의 행성이 동시에, 사실상 동시에 정지하는 것도 드문 일이지만 이 정지가 역행정지로 방향이 다 같은 경우는 더더욱 드물어요. 보통은 역행정지나 순행정지가 서로서로 섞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5월 둘째 주에 토성, 목성, 금성 정지는 모두 순행하다가 느려지면서 역행으로 돌아서는, 그러니까 순에서 역으로 돌아서는 똑같은 일방향 transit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최소 몇 년 동안은 이런 현상을 다시 찾아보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정말 드문 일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 희소성만큼이나 이 기간 전후에는 사회나 국가 차원에서 혹은 각각의 개인 차원에서든 많은 변화가 뚜렷하게 벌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행성의 겉보기 운동상 운행 방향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자, 행성의 방향이 바뀌는 건 이 정지현상밖에 없거든요. 전체 구조 중에서. 그래서 transit상 정지라는 거는 개인의 삶에서 주변 상황이나 환경이 변하는 아주 명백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7행성 중 3개가 동시에 방향이 바뀌니까 7개 중에 3개면 몇 개예요? 43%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임팩트 있는 사건으로 변화가 이어질 공산이 커요. 그냥 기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제가 몇 달 전에 Time Lord 보는 법 따로 게시 그 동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렸을 겁니다. Time Lord가 뭐죠? 보는 게 제1순위 연주 Lord of the Year가 profection의 Lord죠. 그리고 두 번째가 피르다르 Minor Lord, 세 번째 우선순위가 피르다르 Major Lord입니다. 이 세 가지를 보통 Time Lord라고 지칭을 해요. 상유기법에서. 그래서 이 세 개의 Time Lord 중 적어도 하나가 이 목성, 토성, 금성 중 한 가지에 해당이 된다면 아무래도 그 사람은 크든 작든 유의미한 사건을 겪게 될 거예요. 근데 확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Time Lord는 7개 중에 하나인데 3개 중에 단 하나라도 목성, 토성, 금성 중에 하나가 될 확률은 최소한 2명 중에 1명 이상이거든요. 50% 이상의 확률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중요하다는 게 주변에 나와 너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 변화를 겪게 되기 쉬워요. 근데 그 타이밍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시너지 효과가 크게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Time Lord 3개 중에 하나만 그래도 그런데 2개 이상이라면 어떻겠어요? 더욱더 나한테 중요한 사건이 되겠고, 그리고 만약 Time Lord 3개가 모두 목성, 토성, 금성으로 채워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마 올해 1년 동안 겪을 중요한 사건이 바로 이때 5월 둘째 주 전후에 벌어질 겁니다. 그 정도예요. 이렇게 뭐라 그래, 강하게 제가 이야기하고 강조할 정도로 이번 5월 둘째 주에 벌어지는 역행정지 3중첩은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어쨌든 변화가 벌어진다는 거는 상황이 변하고 거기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되고 누군가한테는 위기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사람마다 다르죠. 개인의 천궁도에서 목성, 토성, 금성이 어떤 사안을 담당하고 있는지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금성 목성이라면 뭐 어느 축이겠어요? 당연히 두 가지가 major dignity를 얻는 물고기 자리. 근데 각각의 천궁도에서 물고기 자리가 어떤 하우스를 담당하고 있는지는 다 다르잖아요. 그죠? 목성 토성이라면 서로 부딪히는 게 개하고 염소축이니까 당연히 개 염소축이 포함된 하우스 사안이 좀 더 부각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판단할 수가 있고요. 자, 어쨌든 그래요. 일곱 행성 중에 금성이야 그렇다 쳐. 그래도 공전주기가 길고 무거운 게 목성하고 토성인데 얘네들이 지금 3일 상관으로 정지를 하니까 아무래도 좀 크고 무거운 것들, 그러니까 거주지라든가 직장처럼 일상에서 쉽사리 변하지 않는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서 변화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사, 취업, 퇴직, 보직을 이동한다든가 승진하거나 좌천된다든가 뭐 자영업자면 휴업을 한다든가 폐업을 한다든가 창업을 한다든가 학생이라면 휴학을 한다든가 편입을 한다든가 어찌됐든 보세요. 자신이 있을 곳이 달라진 거예요. 자, 물리적인 위치, 사회적인 위치가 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물리적인 위치와 사회적인 위치가 이때 달라질 공산이 커요. 그래서 행성의 정지라는 게 속도가 엄청 빠른 수성을 빼고는 그 유효기간이 최소 전후 일주일이에요. 전후 일주일이라는 거는 몽땅 합치면 2주 정도라는 거거든요. 다른 어떤 뭐 행성이 항성을 만나고 넘어가 이건 하루 이틀이에요. 근데 행성의 정지라는 거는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이벤트고 유효기간도 2주 정도로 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대략 5월 4일부터 20일까지가 수많은 사람들한테 유의미한 사건, 유의미한 변화가 벌어질 수 있는 기간이 돼요. 한 18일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로 직접 구간이고, 근데 사건의 외향이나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중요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타이밍이 며칠 정도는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천궁도 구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사실은 5월 첫째 주부터 그냥 마지막 주까지 쭉이에요. 그래서 개인 차원의 환경 변화라는 측면에서 올해 5월을 나의 삶이 달라지는 분기점이 이때 벌어졌다라고 이 5월을 기억하게 될 분들이 가장 많을 거예요. 자, 근데 또 이걸 또 어떻게 써먹어야겠어요? 나 이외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이 시기에, 2주 좀 넘는 이 시기에 말하자면 물리적인, 사회적인, 신분상의 위치 변화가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타이밍을 미리 알고 있는 놈이 임자가 되는 거예요. 한 걸음 먼저 움직이는 거죠. 자, 누군가 보직이 바뀔 가능성이 높다면 당연히 그 자리를 노리고 있던 다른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되는 건데, 그게 딱 이때 벌어지고 싶다라고 해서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자, 손을 빨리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되게 들어가고 싶은 집이 있어. 입주하고 싶은 주택이나 상가가 있을 때 딱 이때 변할 가능성이 높다. 누군가 나갈 가능성이 이때가 높다면 거기가 비어서 내가 먼저 계약을 해버리면 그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각오하고 있다가 촘촘하게 막 세네 시간에 한 번씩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딱 하고 누구보다도 먼저 내가 그 기회를 잡는 거죠. 자, 때를 알고 있고 자기가 뭘 할 수 있는가를 알고 있는 사람이 그걸 충실하게 행하면 때도 모르고 마냥 기회가 굴러 들어오기를 게으르게 기다리는 사람에 비해서는 당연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파란의 시기를 어떻게 써먹느냐. 미리 알고 내가 뭘 할 수 있고 뭘 피할 수 있는지를 잘 계획에 짠 다음에 누구보다 빨리 움직이는 겁니다. 특히 경쟁이 벌어질 만한 그런 자리다, 그런 분야다. 손 먼저 쓰는 놈이 임자예요, 진짜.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5월 둘째 주에 가장 큰 이벤트를 잘 기술적으로 써먹어 봅시다. 자, 그리고 5월 10일에 수성의 대모험이 있습니다. 자, 5월 10일에 좀 일찍 이때쯤이거든요. 수성이 금오궁 26도 중반 정도를 지나갈 때 점성술에서 등장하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금성에서. 자, 흉한 항성 중에서 국가대표, 얘가 이제 페르세우스 베타성인 알골이거든요. 그래서 알골하고 수성이 5월 10일 오후에 만날 예정이에요. 자, 수성의 영역에 관련된 것들이 양극단에 되게 가장 좋지 않은 형태로 일종의 그 종합 선물 세트처럼 이제 사건화 되는 거죠. 자, 반드시 지금 연락을 해야 되는데 그게 정말 거짓말처럼 끊겨서 전혀 불통이 된다든가, 그리고 긴장된 상황에서 고운말이 오가야 겨우겨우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인데 난데없이 승질을 못 참고 폭언이 막 오가다 보니까 완전히 이제 관계가 깨져가지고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다든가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뭐 연락 안 되는 거에 그렇다 쳐도 최소한 이제 안 해야 될 실수를 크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 두세 번 생각해서 안 해도 될 말은 그냥 이제 입을 닫고 손가락을 거두고 <laughs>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내가 이때 해야겠다 막 떠오르는 그런 말이 있으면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일주일 후에 돌이켜 봤을 때 이게 진짜 내가 후회하지 않을 말인가, 거듭 생각을 해본 다음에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안 그래도 지금 11일부터 14일까지 목성, 토성, 금성이 삼중 역행 정지로 완전 뭐 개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때 그 수성까지 사고 치면 감당 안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수성만이라도 단속을 잘하자 이 말이죠. 근데 알골이 그렇게 간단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야. <laughs> 알골은 그냥 하루 정도 수성이 빠르니까 사실은 12시간 정도 이제 치고 지나가면 되는데 다음날에 뭔 일이 있냐. 자, 보세요. 금오궁 28도 30분쯤에 수성이 있는데, 자, 수병궁 28도 41분 화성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곧 파틸 사각을 이룬다는 거죠. 뭐 이거 가지고 그렇다 쳐. 근데 이 수성이 어때요? 28도 37분이면 물병, 그러니까 수병궁 1도에 있는 이 토성하고는 contransition을 이루는 거거든요. 예, 이게 뭐냐? 그 유명한 고정궁의 흉성 besieged, 흉성 enclosure 상태입니다. 자, 수성 입장에서는 금오궁에 있어요. 황소에 있기 때문에 화성이 detriment lord, rejection lord거든요. 일반적인 경우보다 화성이 좀 더 끔찍하게 들어와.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수성 입장에서는. 근데 토성도 보잖아. 이날의 토성이라는 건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점성술 하시는 분이 익히 잘 알고 있겠지만 모든 행성의 모든 위상, 행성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상태 중에서 가장 무식하게 힘만 세지는 게 정지할 때예요. 그 중에서도 역행 정지할 때 가장 무식하게 힘만 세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뒤 없이 눈 가린 것처럼 힘만 세진 토성을 contransition으로 바로 봐야 되잖아. 게다가 뭐 수성 입장에서 토성이 reception이 있습니까? 없어요. 이미 28도 지나갔기 때문에 토성 텀에서 벗어나서 화성 텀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수성 입장에서는 얻어 터져야 돼. 그래서 아주 난감해요. 수성 입장에서는. 그래서 타임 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이날 안팎으로 큰 거 한두 방은 그냥 맞을 각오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besieged라는 게 지난번에 언제 설명드렸더라? 이게 앞으로 좀 더 나아진다 이런 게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승전결 모두 빡세기 때문에 그냥 버텨야 돼. 자, 그러니까 단순히 연락이 안 되거나 일이 안 풀린 수준이 아니라 이런저런 영역에서, 그러니까 개인의 천궁도에서 수성이 다스리는 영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완전 파탄이 나거나 충격적인 사건을 겪게 되거나 이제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transit 여기까지 들어오면 슬쩍 피해간다? 아, 택도 없어요. 못 피해요. 그렇기 때문에 피하는 건 포기하고 스태미너로 버텨야 돼요. 피해를 흡수하자. Damage soaking이라고 그러죠. 자, 이거를 요즘 방송 용어는 아니지만 존버라고 하죠. 그냥 존버하는 거예요. 이게 훨씬 현명한 대응입니다. 괜히 뭐 이래저래 이제 잔꾀를 부려서 피하려고 그러다가 완전히 진짜 나가 떨어집니다. 그러지 마시고 그냥 버티세요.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게 뭐냐? 수성이 지금 엄청 빠를 때거든요. 태양과의 conjunction을 지나가지고 combust 상태에서 제일 빠를 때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토성하고 화성의 흉성 besieged 구간에 들어가 있는 기간이 좀 짧아. 그래서 그나마 이게 위안이 된 점이고요. 그래서 짧게 끝나니까 이제 주사 맞는다, 입 뽑는다 생각하고 이제 버티는 거죠. 자, 유명인 중에서는 현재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가 연주가 수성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번 수성 besieged transit 전후에 약간 좀 곤혹스러운 일들을 겪게 될 겁니다. 아마도. 예. 자, 수성의 대모험은 끝나지 않아요. 이틀 후에 수성은 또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서 여기 쌍자공, 쌍둥이에 들어온 것까지는 좋은데, 자, 알골 만나고 토성화성 besieged까지 거치고 쌍자공에 들어와서 숨 좀 돌리나 했는데, 자, 5월 13일 오전에 예, 2도한 30분 정도입니다. 페르세우스 알파성인 미르파크가 기다리고 있어요. 수성을. 산 넘어 산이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자, 동생뻘인 베타성 알골만큼 그렇게 휘황찬란한 악명을 떨치는 별은 아니지만 페르세우스 자리 알파성인 미르파크도 만만치 않은 흉성이거든요. 그래서 수성하고 만났을 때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은 거짓말 그리고 사기. 특히 어떤 상황이냐면은 그러니까 성급하고 충동적으로 사고를 친 다음에 아뿔싸 하고 이제 그걸 뒤늦게 수습해야 되는 처지예요. 근데 이때 제대로 수습하는 게 아니고 대충 거짓말 구라로 땜빵하고 넘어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사실은 정정당당하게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를 하는 게 좋은데 대충 이제 뻥을 섞어서 얼버무리는 식으로 대충 수습하는 그런 약간 좀 비열한 태도를 보이다가 소탐대시라는 거죠. 이후에 좀 더 큰 것을 잃는 경우가 많아요. 자, 프레임을 딱 이렇게 짜면 대충 오늘 수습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강력한 유혹이 들 거거든요. 아마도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근데 사실은 자기 실수를 인정하고 정면 돌파하는 게, 의연한 자세를 유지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되는데, 이거를 이제 이때 유혹에 못 이기고 이제 대충 이제 구라로 이제 넘어가기가 쉬워요. 이렇게 되면 기다리는 건 패가망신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수성이 타임 로드인 분들은 어차피 수성의 대모험 기간이니까 끝에 끝에 끝까지 예, 잘 버티시고요. 거짓말로 대충 얼버무리면 끝이 좋지 않습니다. 이때는 특히 더 그래요. 그래서 그게 나중에 발목을 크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냥 맞는 거 끝까지 맞고 다운됐다가 일어나야 돼요. <laughs> 그냥 대충 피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요. 자, 파란과 환란의 시기입니다. 수성의 대모험이야 그렇다 쳐도 목성, 토성, 금성 얘네들이 동시에 역행 정지하는 건 정말 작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가급적이면 정신 못 차리고 주변에서 막 정신없이 변하니까 어버버 하다가 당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점성술을 안다는 게 좋은 게 뭡니까? 미리 대비하고 각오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있다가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누구보다 빨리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그게 점성술로 인한 기술적인 이득입니다. 자, 모두들 잘 해내실 거라 믿고 파이팅 한번 하고, 자, 크로노사이트 5월 둘째 주 주간 운세 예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